오른쪽 직사각형에서 점 M, M에는 A, B, 에이디의 중점, 요거의 중점입니다. 그걸 이렇게 연결하면, 연결하고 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는 거네요. 어, 요거는 평행사변형이 되겠죠? 얘는 평행사변형이 되겠죠? 요 길이가 같고 얘가 평행하니까 평행사변형이 되고, 우리가 보조선을 한번 이렇게 한번 그어볼게요. 이렇게 평, 보조선을 이런 식으로 그어보면, 이런 식으로 그어보면 요 삼각형하고요, 요 삼각형을 보겠어요. 어, 그럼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일단 똑같죠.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니까 요건 평행사변형이죠. 요 길이와 요 길이는 똑같고요, 일단. 그리고 요게 평행하니까 요 각과 요 각은 억각이 되겠죠. 요 각과 요 각은 억각이 되고, 얘와 얘가 평행이니까 당연히 요 각하고 요 각도 똑같죠. 당연히 요 마, 요 막꼭지각으로 당연히 여기는 똑같고요. 그래서 에이에스에이, 에이에스에이로 합동이 됩니다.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합동이 돼요. 합동이 되니까 넓이가 똑같겠죠. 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는 요 빗금친 부분의 넓이랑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사각형의 넓이는 얘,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는 거죠. 실제로. 그러면 여기가 사였으니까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이십사가 돼요. 그래서 이십사에서 요만큼이 이십사인데요. 요거의 반이니까 이 평행사변형의 지금 반이죠. 어, 반이니까 요만큼 해당하는 넓이는 여기 나누기 이가 돼서 십이가 되겠습니다. 요만큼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겠죠. 얘하고 얘가 똑같으니까 답은 십이.